내일 제가 사용할 채들 에이아이 스모크. 잘 부탁한다 내일. 응? 알겠지? 내일 진짜 하던 대로만 해. 긴장하지 말고 너. 어? 나 그냥 가운데 잘 치잖아. 어, 잘 준비하고 따뜻한 데서 재워줄 테니까. 그래. 여기 아이언, 제가 쓰는 아이언. 내일 잘하자 진짜. 여기 웨지도 있고 다음에 퍼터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는 제가 내일 사용할 물품들과 각종 간식들이 있고요. 이거는 티, 롱티. 이거는 볼 마커. 그 타이틀은 볼을, 볼이랑 이거 마커랑 티는 세호프로님이 저 잘 치라고 선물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 볼이 세호프로님이라고 생각하고 절대 밖으로 안 나가게 제가 잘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볼을 이렇게 제 거를 표시를 해놨어요. 이렇게. 설마 이틀 동안 이거 다 쓰고 오는 거 아니겠지? 진짜 이거 다 없어지면 그냥 그만하자. 어? 열심히 일해서 돈 벌자. 어? 골프 그만 치고. 네, 아무튼 이렇게 또 저 잘 치라고 선물까지 해주신 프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장갑이고요. 저는 이미 전투 준비를 다 끝냈습니다, 여러분들. 그 지금 여덟 시인데 내일 제가 첫 티예요, 첫 티. 그래서 곧 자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지금 시각은 다섯 시 십오 분이고요. 저는 여섯 시 십 분 티라 지금 마실 나온 겸 네, 와봤습니다. 저는 스트레칭만 하고 여기서 퍼팅 연습하다가 그러고 이제 시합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잘 준비한 대로 잘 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네, 그래서 결과는 일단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시합 내용을 말씀드리면 초반에 한 투오버로 되게 잘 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뭔가 긴장이 풀리면서 칠 번 홀, 팔 번 홀 때 이제 그때 홀부터 되게 이게 백스윙이 되게 불안해졌거든요. 그래서 칠, 팔, 구 번 홀을 억지로 억지로 파, 파, 보기 이렇게 막아서 이제 투오버로 잘 끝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뭔가 잘못되기 시작했죠. 아마 한 칠 번 홀부터. 어, 그래서 칠 번 홀부터 되게 이제 슬라이스도 많이 나고 이제 세컨 샷에서 파온도 잘 못하고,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막 쓰리온 해서 원퍼트로 맞고, 응? 포온 해서 막 원퍼트로 맞고, 그렇게 해서 꾸역꾸역 이제 투오버로 잘 버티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후반에 이제 그 불안한 게 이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후반에는 뭐 시원하게 말아먹고 결과적으로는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제일 최근에 이제 미스가 많았던 게, 여기서 이제 보여드리면, 제가 지금 최근에 겪고 있는 고질병이 뭐냐면, 여기서 백스윙 들 때 그대로 올라가서 그대로 부채꼴 모양을 들면서 백스윙을 올라가 줘야 되는데, 여기서 올라가서 여기서 헷가닥 하거든요. 헷가닥 하거든요. 그러면 그대로 당겨쳐서 공이 완전 그냥 좌측으로 가거나, 아니면 긴채 같은 경우는 엎어치면서 슬라이스가 나더라고요. 근데 그 느낌이 여기서 헷가닥 하는 느낌이 확 와버렸어, 그냥. 여기서부터 이제 좀 뭔가 이 단추가 어긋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근데 이렇게 치는 선수들 중에 존람 선수가 있거든요. 근데 존람 선수는 여기서 그냥 이 라인을 그대로 타고 내려와서 똑바로 잘 칠 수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아마추어들은 여기서 이 그립 끝이 앞을 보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진짜 이백 퍼센트 이렇게 힘을 당겨서 치거든요. 그래서 저도 느꼈던 게, 그대로 백스윙을 올라가서 이 부채꼴 모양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헷가닥 하니까 그대로 엎어쳐서 좌로 가고 우로 가고. 그래서 그 와중에 또 생각을 했지. 여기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식으로 되니까 부채꼴을 하자. 오케이, 부채꼴 이런 모양으로 해서 그대로 좀 샬로우하게 나올 수 있게 하자. 그 생각만 이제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니까 어떻게 됐냐면, 라이가 지금 내리막 라인인데 그냥 아, 내가 내리막 라인이니까 피니쉬를 높게 하면 할수록 탑핑이 나구나. 근데 그런 생각을 아예 못하는 거지. 아, 나 무조건 백스윙이 지금 꽂혀 있어. 라이가 이런 라인인데도 오, 부채꼴, 부채꼴, 부채꼴. 오케이, 피니쉬 낮게. 이게 아니라 여기서 하이 피니쉬를 하더라고. 나도 모르게. 거기서부터 이제 탑핑 나가지고 앞에 해저드 빠지고, 이 여기서부터 잘못돼가지고 이 백스윙에서부터 잘못된 순간 이제 이 골프가 시합이 그때부터 어긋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시합 끝나고 프로님과 나눈 얘기는, 어, 일단은 그래도 <clears throat> 저희가 두 경기를 하니까 첫날이라고 너무 또 상심하지 말고 내가 진짜 투오버로 끝냈다고 생각하고, 프로님께서는 이제 마지막 한 경기도 잘 집중해서 마무리하고 그러고 올라오라고 해가지고 두 번째 경기도 최선을 정말 다했는데, 이게 백스윙에서부터 뭔가 잘못되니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첫 번째 경기 후반부터 되게 처절, 처절하게 쳤던 것 같아요. 골프 자체를. 이게 되게 시합이라 즐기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뭔가 좀 텐션이 올라오면서 흐름에 맞게 딱딱딱 뭔가 가줘야 되는데 딱 여기 시작부터 꼬이니까 좌탄 우탄 많이 나오고, 어, 지금 심정은 뭐 되게 기분이 좋지는 않죠. 그 왜냐하면 저도 그렇고 프로님도 그렇고 이번 겨울에 되게 준비도 열심히 하고 많이 했는데, 어, 그 결과가 이제 뭐 당연히 잘 칠 수도 있고 못 칠 수도 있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겉으로는 괜찮은 척해도 이 속에서는 되게 뭔가 쓰라린 그런 느낌이 있긴 해요, 지금. 그래서 프로님도 되게 저를 어떻게든 한타를 줄여주시려고 되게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막 먼저 카톡으로 오늘 샷 어땠냐, 오늘 어떤 느낌으로 쳤냐, 그래서 저는 뭐 이런 느낌으로 쳤다, 어땠다 하면서 서로 계속 피드백도 주고받고, 이제 프로님이 너무 열정적으로 잘 가르쳐 주다 보니까 저도 그 기대에 좀 부응하고자 또 정말 겨울에 최선을 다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회사에서도 사실은 별로 이렇게 좋아하진 않을 거예요. 어느 정도 근무 횟수를 채워야 되는데 제가 이게 연습에 좀 이 테스트를 위해서 좀 매진하다 보니까 어, 이 근무 횟수도 많이 못 채우고, 당연히 회사 입장에서는 뭐 그 일이 먼저인데 이렇게 또 연습에 집중하다 보니까 또 잘 빠진 부분, 그런 부분들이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또 이제 시합이 끝났으니까 또 이제 또 열심히 근무 횟수 채우면서 또 열심히 연습하면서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야죠. 일단은 시합 끝나고 프로님과도 상의를 했지만 이제 좀 더 제가 손에 쓰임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좀 더 손을 좀 덜 쓰고 컴팩트하게 만들어서 좀 약간 손으로 치는 스윙보다 몸통으로 좀 많이 회전하는 스윙을 하자고 같이 프로님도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어, 아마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뭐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제가 굉장히 그 준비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만큼 좀 뭔가 시합이 끝나고 나니까 허탈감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게 골프채를 봐도 진짜 약간 머리가 어질어질할 정도로 약간 진짜 그 정도까지 왔었거든요. 근데 다음날 바로 또 근무를 해야 돼. 근무를 해야 돼서 이제 골프채 네 개를 보는데, 와, 진짜 너무 어지럽더라고요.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그렇게 네 분의 이제 남성 고객님들을 모시고 나갔어요. 나갔는데 어제 그분들은 되게 정말 명랑 골퍼였거든요. 제가 너무 재밌게 치면서 어? 막 죽으면은 아 저기 가서 칠게, 아 오케이, 오 잘 쳤어 이러면서 되게 재밌게 치는데 그 어제 처절했던 내 골프와 너무 이게 오버랩 되면서 비교가 되니까 이게 와 나도 나도 진짜 골프를 저렇게 치고 싶다. 응? 나는 왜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어제 그렇게 처절하게 쳤을까? 저렇게 어, 나도 골프를 재밌게 치고 싶은데 이러면서 되게 골프랑 좀 멀어졌어요. 근데 그게 한 삼 일? 예. 삼 일 정도 정말 진짜 골프 채도 안 잡고 그 다음에 골프 공도 안 막 보기 싫어가지고 이 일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보지만 아예 진짜 골프 채도 안 잡고, 제가 사실 제일 불안한 건 뭐냐면 제가 사실 하루를 보내면서 제일 불안한 게 이제 골프 채를 하루라도 안 잡거나 그다음 웨이트를 한 번이라도 안 하면 이게 막 몸에서 이게 불안하다는 신호가 와요. 한 번이라도 안 잡으면 이게 그 골프에 대한 감각이 사라질까봐, 그 웨이트도 그렇고 그런 또 제가 또 진짜 이거 골프 채를 진짜 이거 진짜 쳐다만 봐도 와 이럴 정도로 되게 멀리 했습니다. 그러고 이제 삼 일 지나서 이제 프로님을 다시 만나서 이제 촬영하면서 이제 시합 때 했던 피드백들, 그런 피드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첫 이제 어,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해보자 하고 딱 샷을 했는데 또 좌탄 우탄 나온 거예요. 그래서 와, 그 피티에스디, 그 시합 때 했던 그 구질들이 생각나면서 와, 이거 나 진짜 도저히 못하겠는데? 이 생각까지 나왔어요, 진짜로. 그런 생각까지 하다가 이제 프로님이 딱 이제 또 처방으로 딱 해주니까 다시 공이 또 잘 맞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시 그런 안 좋은 생각들을 빨리 버리고 다시 원래 그 평정심에 원래 나로 돌아가자 해서 지금 다시 멘탈을 다 잡은 상태거든요. 골프는 되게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프로, 많은 프로 준비생들이 있겠지만 이게 준비를 하다 보면 되게 되게 많은 좌절감이 와요. 골프를 치다 보면 정말 오늘 칠십 대를 치다가 내일 갑자기 백 개를 칠 수도 있고, 오늘 백 개를 치다가 내일 갑자기 또 칠십 대 타수가 나올 수가 있고, 그런 어떤 그 행복감과 좌절감이 이 up down이 굉장히 심한 운동이기 때문에 어, 되게 그 멘탈을 중심적으로 잡는 게 되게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기술적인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또 정신적인 부분들, 제가 야구 선수 때 그런 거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뭐 특별하게 지금 제 덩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별하게 뭐 키가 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스피드가 엄청나게 빠른 선수도 아니었고 다 어깨가 좋아서 막 백 미터씩 던지는 선수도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제가 또 남들과는 달랐던 건 되게 포기하지 않는 그런 마음들, 예, 그거랑 계속 안 돼도 끝까지 밀어붙이는 그런 어떤 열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체구를 가지고도 프로라는 곳에 갈 수 있었고, 그리고 뭐 아시안 게임이나 올림픽 같은 그런 큰 국제 대회는 아니더라도 제가 또 국가대표로까지 선수 생활을 경험을 하면서 어, 그런 재능이 아닌 그런 어떤 제가 했던 포기하지 않는 인내심, 그런 노력들로 제가 그 자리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다가 그 자리까지 올라섰을 때 그 희열은 느껴본 사람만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골프를 치면서도 그거를 좀 느껴보고 싶어요. 지금 되게 힘들고 좌절감 느끼고, 음? 내가 굳이 야구 지도자 하면서 그냥 뭐 어느 정도 대우받으면서 편하게 이렇게 지도자 생활하면서 안정감 있게 살 수도 있었는데 또 이렇게 먼 데까지 와서 이제 프로 준비를 한다 하면서 캐디 일까지 하면서 이렇게 한다는 게 되게 힘들죠, 사실. 힘든데 그 힘든 만큼 또 그 프로라는 위치까지 올라갔을 때 그 희열을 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프로님이 옆에서 진짜 너무 감사하게 너무 많이 도와주세요, 저를. 그래서 어떠-, 정말 본인 일처럼 제가 못 치면 되게 마음도 쓰려 하시고 저만큼이나 그 잘, 제가 또 그만큼 잘 치면 그만큼 또 기뻐해 주시는 프로님이기 때문에 제가 또 정말 인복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프로님 만난 거는 저한테 되게 행운이고, 어, 그래서 프로님이랑 같이 또 열심히 잘 준비해서 이제 여름에도 이제 테스트 또 볼 거거든요. 그래서 잘 한번 준비해봐야죠 뭐. 예, 해볼게요. 여름에 테스트까지 한 두 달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 백스윙, 백스윙 top을 좀 견고하게 만들면 제가 되게 샷을 안정감 있게 가더라고요. 그 홀컵 주위까지. 그래서 저는 좀 짧은 거리, 어포, 짧은 어프로치나 퍼팅에 대해서 좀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풀스윙을 했을 때 그 어떤 견고함을 좀 백스윙에서 잘 만들어서 어, 또 두 달 동안 잘 준비해서 가면 되게 지금보다는 더 좋은 결과 있겠죠. 그리고 네, 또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세요. 댓글도 되게 좋게 좋게 잘 달아주시고 항상 응원한다고 잘 보고 있다고 해주시고, 그리고 세호프로님 팬분들도 되게 제 채널에 많이 놀러 오셔서 저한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항상 그 부분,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프로님께 레슨 받는 영상 업로드 하면서 어, 여러분들께 그 어떤 꿀팁 같은 그런 내용들, 그리고 되게 도움이 되는 부분들을 제가 또 잘 편집해서, 편집도 사실 저 혼자예요. 제가 모든 걸 다 하다 보니까 예, 좀 늦어도 이해해 주세요, 편집은. 예, 아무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준비해서 그런 모습들을 또 유튜브로 이제 찍어서 잘 보여드릴 테니까 어, 우리 또 세호 프로님을 사랑해 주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어, 많은 분들 좀 더 응원해 주세요. 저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